안녕하세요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춘컴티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뭘 할 거냐면요, 삼성 센스 피 오삼공인데요. 음, 노트북이 부팅이 전혀 되지 않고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넘어가지가 않고요. 부팅이 되더라도 뭐 하나 실행시키면은 한참 동안 실행이 거-, 저기 지연이 되고요. 일단 부팅이 안 되는 거 봐서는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요 화면까지 나왔던 얘기는 보드하고, 음, 메모리, 음, 아답터 쪽 이상이 없다는 거예요. 둘 중에 하나겠죠. 윈도우가 깨졌거나 하드디스크가 나갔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요. 요 같은 경우에 지금 안에 자료를 살려야지 돼요. 어, 살려야지 되는데, 어, 지금 상태에서는 윈도우가 깨졌는지 하드디스크가 나갔는지 알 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테스트 윈도우로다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되는데, 그 인터넷에 보시면, 음, 피이라고 있을 거예요. 윈도우 텐 피이, 윈도우 세븐 피이 어, 만들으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되는데, 저는 이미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아이에스오 파일 받으셔갖고 이렇게 씨디로 구우시면 돼요. 아니면 유에스비로 만드시든지 이렇게 해놓고, 자, 지금 상태에서는 하드가 나갔는지 아니면 저기 윈도우가 깨졌는지 알 수는 없으니까 이 상태에서 부팅 순서 씨디롬으로 맞춰놓고 한번 확인 한번 해볼게요. 부트 옵션 가서, 어, 씨디롬이 일 번으로 돼 있으니까 바로 실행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테스트 윈도우를 걸어 봤는데요. 지금 한참을 기다려 봤는데 그래서 더 이상 넘어가지가 않아요. 어, 제가 판단하기에는 하드디스크가 나간 것 같습니다. 네. 에스에스디 달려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뜯어서 봐야 될 것 같은데, 하드디스크인지 에스에스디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전혀, 예, 테스트 윈도우가 되질 않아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하드디스크 교체한 다음에 윈도우 세팅 한 다음에 기존 하드 한번 물려 볼게요. 여기 왜냐면 안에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데이터를 좀 살려야 되거든요. 자, 한번 시도 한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윈도우 문제인지 하드디스크 문제인지 몰랐었는데 테스트 윈도우가 안 켜지는 거 봐서는 하드디스크 문제인 게 확실히 답이 나왔죠?
아, 에스에스디가 달려져 있는데 뭐 중국제인가요 이거? 에스에스디는 여러분들 삼성이나 웨스턴 디지털이 제일 좋습-, 좋습니다. 제가 써본 결과 좀 뻑이 안 나는 게 좀 그쪽이 많이 나고요. 이렇게 중소기업 브랜드는 많이 이렇게 이런 증상이 많이 일어나긴 하더라고요. 근데 요거 이제 인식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그 한번 물려봐야 되는데, 어, 윈도우 세팅 끝나면 한번 물려보도록 할게요. 자, 시간 관계상, 음, 윈도우 세팅이 다 끝나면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윈도우 세팅이 지금 막 끝났고요. 어, 여러분들은 잠시일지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 뭐 삼십 분 이상 뭐 걸렸습니다. 어, 또 윈도우 텐을 지원 안 하기 때문에 드라이버까지 다 싹 올리는 바람에 시간이 조금 걸렸고요. 요게 이제 뭐냐면은 기존에 있던 에스에스디인 거 아시죠? 음, 데이터를 빼내야 되는데 살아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요. 요거 이제 외장하드에서 뺀 건데 요런 장비를 이용해서 이렇게 꽂아줘서 유에스비 형식으로 꽂아주시면 되시고요. 요런 거 없으시면 요런 거 구매하셔서, 어, 구매하셔서 하시면 되시고요. 아니시면 외장하드 케이스만 구매하셔서 요거 그 안에다 낀 다음에, 어, 확인하시면 되시겠죠? 일단은 꼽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불까지는 제대로 들어왔는데 인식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내 피씨 들어왔는데 인식이 아름답게 안 되네요. E 드라이브, F 드라이브가 자, 안 되죠? 이런 경우 복구센터 가시거나 뭐 하셔야 되시는데 일단 이 상태에서는 안 된다고 보시면 되, 되실 것 같아요. 좀 아쉽게 됐네요. 일단 뭐 이렇게 됐으니까 어쩔 수 없죠. 어, 이 상태에서 윈도우 세팅한, 저기 프로그램 세팅한 다음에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. 이렇게 해서 이제 부팅 안 되는 거, 어, 어, 점검하고 한번 수리 한번 해봤는데요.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 그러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다음에 뵙겠습니다.